안녕하세요. 곤지암 오케이부동산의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신축 소형공장 겸 창고 두 곳을 소개해드립니다. 한 곳은 부지가 이백칠십 평이고 다른 한 곳은 부지가 삼백육십삼 평입니다. 단층 구조로 되어져 있고 층고 팔 점 육 미터의 실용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. 농축산물 가공 제조업소, 창고, 소매점, 어떤 용도든지 활용 가능한 첫 입주 매물입니다. 영상 보시면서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먼저 진입 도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진입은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기 때문에 트레일러 같은 대형 차량 진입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. 제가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매물이 아, 요거 하나, 요거 두 개입니다. 이거는 이미 매매가 완료됐어요. 그래서 이미 팔렸고요. 자, 보시면 이 이 차선 도로변에서 이렇게 진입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, 뭐, 지금 뭐 눈으로 보셔도 이렇게 그런 대형 차량 트레일러도 진입하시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성남 장호원 간도로 열미 아이씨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, 차량으로는 오 분 정도 걸립니다. 동곤지암 아이씨는 약 사 점 오 킬로미터의 거리고, 어, 시간적으로는 약 십 분 정도 걸립니다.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아이씨도 가깝기 때문에 수도권 물류 및 통행이 편리합니다. 네, 토지의 모양, 그러니까 경계선을 한번 확인해 보고 건물의 형태 이런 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뭐 진입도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금 더 한번 언급해 보고요. 요거를 편의상 일 번, 요렇게 이 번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먼저 이 첫 번째 매물을 보면은 부지는 약 이백칠십 평, 건평은 사십칠 평이에요. 단층 구조로 되어 있고 가로형, 판상형 배치입니다. 출입문은 여기 보시면은 전면부 이쪽에 행거도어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 측면에 이렇게 하나 해서 총 두 개의 출입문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마당의 경계를 보면요, 이쪽에서 이렇게 진입해 오죠. 그래서 여기는 매매된 곳, 여기는 이제 매매된 곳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빨갛게 된 곳이 이렇게는 진입로예요. 그래서 이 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진입로가 되고요. 일 번의 경계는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이쪽 부위가 마당의 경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마당이 이렇게 넓다 보니까 뭐 큰 차량들, 대형 차량 들여오셔도 어, 회차도 충분히 가능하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번 매물은요, 부지는 약 삼백육십삼 평, 건평은 육십 평이에요. 일 번 매물에 비해서 좀 크죠. 어, 역시 단층이고요. 이쪽 전면부에 어, 행거도어가 하나, 이 측면부에 행거도어 두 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마당의 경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가 마당의 경계이기 때문에 이 앞에 이 부분이 상당히 넓어요. 어, 그래서 어, 마당을 활용하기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. 층고는 가운데 용마루 기준에서는 약 팔 점 육 미터고요. 이쪽 처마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약 칠 미터 정도 됩니다. 지금 보이시는 여기 행거도 약 사 미터 정도의 높이여서 쓰시는데 아무런 지장 없고요. 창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 적절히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하고 환기도 괜찮습니다. 화장실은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바깥으로 시공되어져 있어요. 다시 정리드리면 일 번 매물은 이백칠십 평 부지에 사십칠 평 건물, 일 차 가공 제조업소와 창고 소매점이 모두 가능하고, 이 번 매물은 삼백육십삼 평 부지에 육십 평 건물, 소매점과 창고로 적합합니다. 두 곳 모두 첫입주에 넓은 마당, 높은 층고, 성남 장호원간 도로와 오 분 거리, 수도권과 연결성이 아주 우수한 실속형 신축 매물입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